네, 스무 번째 보컬 레슨을 다녀왔습니다. 오늘 드디어 선생님께서 소리를 찾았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. 지난번에도 비슷하게 나긴 했는데 뭐 그때는 뭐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정도 찾은 것 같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번에는 백 퍼센트 찾았다고 하셨습니다. 그렇게 내면 된다고 이야기를 하셨어요. 근데 문제는 노래 한 소절을 그렇게 찾은 소리로 부르다가 또 쉬고 다시 부르니까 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는 그 소리를 제가 원할 때 언제든지 낼 수 있도록 익숙하게 만들어야 하는데요. 어, 그런 연습을 앞으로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소리를 찾았다는 것과 소리가 안 난다는 게 어떤 건지를 설명을 드릴게요. 소리를 찾았다는 거는요, 목과 턱에 힘을 뺀 상태로, 그러니까, 어, 목에 힘을 주지도 않고 턱을 밀지도 않은 상태로 위로 올라가는 소리가 나는 거예요. 근데 그 위로 올라가는 소리가, 어, 어색한 소리가 아니라 되게 부드러우면서, 어, 가벼운, 듣기 좋은 그런 소리가 납니다. 그런 소리를, 어, 찾았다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소리가 안 났다고 하는 거는 목이나 턱 어딘가에 힘이 들어간 상태를 얘기해요. 뭐 목을 잡고 있다거나 턱을 밀고 있다거나 그런 거를 소리가 안 났다고 얘기를, 어, 합니다. 그래서 그 찾은 소리에다가 이제 저의, 어, 진성을 얹으면 된다고 하셨어요. 어, 저 이게 무슨 말인지 원래 몰랐었는데 이제는 이해가 됩니다. 그 소리를 찾았다는 게, 어, 목과 턱의 상태 그리고 소리의 높이를 의미해요. 그걸 유지하면서 거기에 진성을 얹으면, 어, 힘이 들지 않으면서도 되게 예쁘고 부드러운 소리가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앞으로 배워나가야 합니다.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.
I found a love for me. Darling, just dive right in. Follow my lead. I found a girl, beautiful and sweet. I never knew you were someone waiting for me.
여기다가 진성을 얹어볼게요.
I found a love for me. Darling, just dive right in. Follow my lead. I found a girl, beautiful and sweet. Oh, I never knew you were the someone waiting for me. 'Cause we were just kids when we fell in love, not knowing what it was. I will not give you up this time.
네, 이런 느낌인데요. 백 퍼센트 된 것 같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앞으로 이 찾은 소리를 언제든 낼 수 있도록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